삼월 십이일 내 사랑하는 자야, 온전한 자유와 은총을 누리길 원한다면 모든 행동에 앞서 내 자신을 내게 온전히 바치라. 나에게 내 자유의지를 귀속시키지 않고 온전히 나를 의지하지 않으면 내 헌신은 아무 의미 없고 우리의 연합은 불완전할 것이다. 많은 사람들이 자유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. 그들은 자기 자신을 어떻게 포기해야 하는지 아직 모른다. 너희 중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할 것이다. 진정 내 제자가 되고 싶으냐? 그렇다면 내 자신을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. 누가복음 십사 장 삼십삼 절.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. 아멘.